우리 시는 명실상부한 독부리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 시민들이 직접 시정에 참여하는 시민주권 특별자치시를 민선 시정 삼 개 비전으로 삼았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한 열두 개 과제 중 마을 재정 분야의 이행 과제로 전국에서 처음으로 자치분권 특별회계를 설치 운영하고자 합니다. 자치분권 특별회계는 주민들이 주도적으로 마을의 일을 논의, 결정, 집행할 수 있도록 그동안 분산 추진되어 온 마을재정 관련 사업을 하나의 특별회계로 통합하여서 안정적인 마을자치 재원을 확보하기 위한 것입니다. 특별회계 재원은 주민세와 일반회계 전입금과 수익금 등 총 백오십칠억 원으로 구성되며 이중 주민세 재원은 기존 주민세 환원사업 균등분을 주민세 전액으로 확대할 것입니다. 주민들이 마을자치의 역량과 시 재정 여건을 감안하여 점진적으로 특별회계 예산 규모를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특별회계 대상 사업은 소규모 주민수권 사업, 생활불편 해소, 지역문화 행사, 사회적 약자 지원, 환경개선, 주민자치센터 운영, 마을공동체 지원 등 주민자치와 관련된 것입니다. 자치분권 특별회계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년간 운영하며 필요시 지방재정법 제구 조에 따라 연장할 수 있습니다. 자치 주체인 주민들 스스로 재정 운영의 문제점을 찾아내고 발전 방안을 모색할 수 있도록 특별회계 운영평가 및 인센티브 지급제도를 도입하여 재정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고 읍면동의 책임성을 확보하겠습니다. 현재 이러한 내용을 담은 조례를 마련 중이며 시의회와 시민, 전문가 등의 의견을 두루 반영하여 연내에 제정할 계획입니다. 전국에서 처음 도입하는 자치분권 특별회계가 잘 운영돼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실현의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세종시민과 언론인의 많은 관심과 협-, 가칭 시민주권대학 운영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민주권 특별자치시의 실질적 구현을 위해서는 시정에 직접 참여하고 결정하는 시민들의 역량 강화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시민들이 마을 발전을 위한 비전을 설정하고 지역 현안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내년부터 시민주권 대학을 운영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내달부터 주민자치위원 이통장을 대상으로 가칭 시민주권대학을 시범 운영하여 자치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마을자치를 이끌 일꾼을 양성하고자 합니다. 시민주권대학 설치 운영을 위해 수차례 내부 토론을 거치고 세종, 제주 자치분권 균형발전 특별위원회와 타운홀 미팅 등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민들은 기존의 일방적이고 획일적인 지식전달 위주의 교육에서 벗어나 참여와 토론 방식의 살아있는 교육을 제안하였고 평생교육, 민주시민교육 등 시민의식 고양을 위한 내용도 교육과정에 포함시켜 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연말까지 기본교육을 중심으로 시민주권대학을 시범 운영하고 이를 바탕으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운영을 하겠습니다.
시범교육은 총 열두 시간 이내로 교육과정은 주민자치 법과 제도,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이해, 마을의제 발굴과 공동체 문제 해결, 주민자치 운영 사례 등입니다. 구월 중 수강생을 모집하고 십이월까지 매월 오십에서 육십여 명씩 총 이백여 명의 마을 활동가를 배출할 계획입니다. 내년부터 본격 운영하는 시민주권대학은 주민자치과정과 마을공동체 심화과정 등 두 개 과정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교육 목적은 주민자치, 마을공동체에 대한 맞춤형 역량 강화 교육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마을 활동가를 양성하는 데 있습니다. 세종시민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교육과정을 수료한 사람은 마을의 일을 기획하고 결정, 진행하는 읍면동 주민자치회 위원으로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금년도 시범운영 결과를 토대로 이천십구 년 시민주권대학 운영계획을 수립하겠으며 내달부터 진행되는 시범운영 과정을 꼼꼼하게 모니터링하여 미흡한 부분을 수정 보완하겠습니다. 시민주권대학 교육과정을 이수한 마을 활동가들이 지역 현안을 해결하고 지역 발전을 이끌 수 있는 자치 역량을 갖도록 내실 있게 운영하겠습니다.